되살린 단체 낙동강 예술단이 트롯 페스티벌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왔습니다. 박수 한번 해주세요.
네, 6월에 이렇게 멋진 날 여러분을 뵙게 돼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네, 오늘 날씨 너무 좋죠, 여러분. 아, 그러니까. 야, 저 무대 아니, 공연 매너를 아시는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문에 말씀 안 하시고 박수 쳐주시고 동그라미 해주시고, 네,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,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저희 같은 사람들이 예술인들이 공연하기에도 정말 좋은 날씨고요. 시민 여러분들께서 관람하시기에도 너무 멋진 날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저희 소개를 해야죠.
예, 오늘 낙동강 예술단이 주최하는 낙동강 트롯 페스티벌 일부 진행을 맡은 이강
나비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. 오늘 저희들이 여러분들을 뵙기 위해서 너무 떨려가지고요. 한 이틀